아, 너무 좋다. 그것도 딱 깨고 점수도 올리고 이날이들 예쁘게 말해주고 재밌게 장난도 치고. 요즘 근데 우리 장난, 너네가 나 긁으려고 장난치는데 이제 내가 안 긁히고 반응해주니까 막 신나서 더 장난치지. 인정? 아닌데 구라치지 마. 맨날 반응이 재밌는데 어떻게 안 놀리냐면서 막 놀리잖아. 아무튼 우리가 이길 거예요. 긁히는 게 아니고 나도 이날이 같이 반응을 해주면서 재밌게 이렇게 한 거예요. 저 사실 하나도 안 긁혔어요. 예, 예 이러고 있네.
크.
기억하지 마.
비밀 이야기 좀 할까?
조용히 해! 비밀 얘기하지 마. 너네 그걸로 협박하지 마라 했다 진짜.
화내는 거야 지금?
여신님이 할 말 있대. 일로 와봐. 너네 귀 좀 대봐. 할 말 있으니까. 까불지 마. 좋아하지 마!
오, 한 번만 더.
까불지 말라고. 뭔 반대쪽도.
오, 까불 건데.
뭔 반대쪽도야.
우우우오.
까불지 마.
까불 건데.
밸런스 안 맞는다고? 그럼 한쪽 귀 막아. 아, 알았어. 반대쪽 돼, 그러면. <laughs> 미안. 미안, 미안, 마. 쏘리, 쏘리요. 미안해. 다시 보기 보게 나와, 이 잼민아. 아, 왜? 알았어, 일로 와. 귀 대. 나리야, 귀 대봐. 일로 와봐. 나리야, 귀 대봐봐. 귀 됐어? 이제 꺼지쇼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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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나리야, 일로 와봐. 귀 대봐. 나리야, 사랑해. 바이바이. 이제 꺼져.
2,
<laughs>
잘 자.
아까 해달라며. 바이바이. 까불지 마. 이제 꺼지쇼.
2.
꺼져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